그래요?
와.
정답이죠.
오, 맞았어.
볼게요. 내가 기억하고 있죠? 그럼
네.
네.
기억하면 기억한 내용 있어야겠죠?
있어야죠.
그 자리에 동사가 왔어요.
네. 네.
그러면 동사를 바꿔줘야죠.
네.
네.
방법은 두 가지죠.
네.
네.
to부정사 아니면 동명사.
동명사.
그럼 다시 볼게요. 이거 편지 붙이는 거잖아.
네.
네.
나는 기억해. 이거는 옛날이죠. 기억하는 건 지금이지만 편지 붙인 건 언제야?
과거죠.
과거란 말이야. 옛날에 학교 가는 길에 편지 붙였던 거 기억하고 있어요. 됐죠?
네.
요거는
기억해요.
아직 안 붙였어요.
네.
아.
나 오늘 가다가 편지 붙여야 되는데 그걸 기억하고 있다고.
네.
네.
둘 다 맞는 거예요. 아, 이해해?
네.
네.
그 느낌을 느껴야 다시. 나는 기억을 해요.
기억을 해요.
편지 붙였던 게 기억이 난다고.
네.
네.
학교 가던 길에.
네.
과거. 네.
그죠? 요거는 편지 붙일 걸 기억하고 있다고.
붙일 거예요.
둘 다
어,
어.
맞잖아요.
네.
이해해? 이런 거 시험에 나올까 안 나올까?
네.
나오죠.
나오겠죠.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죠.
아, 두 개 다 되니까?
답이 두 개라서.
단 조건 있어. 조건 있어. 이게 시험에 나오려면 여기까지는 똑같죠?
네.
얘도 맞고 얘도 맞죠?
네.
네.
그런데 여기다가 이렇게 문제를 내는 거야.
뒤에는 다른.
Yesterday.
Yesterday.
그럼 이거 쓰면 틀리죠.
네.
네. 이건 과거에.
이렇게 된다고. 요거 없으면 둘 다 써도 되죠?
네.
요건 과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쓰지 못하죠. 이렇게 문제 낸다고.